그래서 상어가 다시 나타났다.
어, 어,
또 도깨비가 나타났다.
어. 나타났어.
응, 이야기야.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짜자잔. 어,
고래가 나타났다.
어, 고래가 나타났어.
그래서 상어가 입을 이렇게 했다.
응. 입을 이렇게 했어? 입을 다물었어? 아니면 입을 크게 벌렸어?
응. 입을 이렇게 했다.
입을 다물었어?
이걸 가렸, 가렸나?
입을 가렸어?
어, 무서웠다.
아, 무서워서.
고래가 무서웠다.
아, 상어도 고래가 무서워서 입을 가렸어?
응. 응. 상어를 잡아먹으려고 했다.
아, 고래가 상어 잡아먹으려고 했어?
응.
그리고 오징어는 뭐 했어?
오징어는 생각했다.
응. 생각을 했어?
어.
무슨 생각을 했어?
예쁘게 말했다.
예쁘게 말했어?
어. 그래서 상어가 다시 나타났다.
어, 어. 다시 나타났어.
어.
그래서 뭐라 그랬어?
도깨비 감투 얘기하다.
도깨비 감투는 무슨 얘기야? 엄마 궁금하다.
엄마, 이거는
어, 어,
나무 아저씨 책이야.
나무 아저씨?
도깨비가 숨어 있었다.
아, 아, 숨어 있었어.
응.
응, 어, 나타났어.
그래서 도깨비가 나타났다. 응. 그래서 배고파서 아, 나무 아저씨가,
누구한테 나타났어? 아, 나무꾼 아저씨?
나무꾼 아저씨가 떡을 먹으라고 떡을 먹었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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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어,
그래서 도깨비가 벌컥 여기 아저씨한테 나왔어.
어, 아저씨한테 나타났어?
응.
오, 아저씨가, 어, 엄청 깜짝 놀랐겠네?
그래서 아저씨가 깜짝 놀랐다. 어.
아저씨가 뒤로 넘어졌겠다. 아, 깜짝이야! 이러면서. 그래서,
그래서
어, 도깨비가 뭐라 그랬어?
아무 말도 안 했다.
아니, 떡 달라고 하지 않았어?
응.
떡을 주면 내가 선물을 주지. 그랬나?
응.
로아가 얘기해줘봐. 무슨 얘기야?
도깨비 광주색이야.
도깨비 감투. 감투를 줬어?
이야기야.
이야기,
어.
항상 이야기가 용두사미로 끝나.
어린이집에, 어린이집에 도깨비 없죠.
없지. 착한 어린이들이 모여있으니까. 그치?
어린이집에는 엄마랑 아빠가 없죠.
음, 어린이집에는 엄마 아빠가 없고 선생님이 계시지?
왜 엄마가 팥죽할멈과 호랑이랑 도깨비 감투 책 사줘?
응, 상어태.
음. 상어책은 엄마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선생님한테
상어책은 아빠가 좀 찾아볼게, 로아야.
아빠 손에 있어?
여쭤볼게. 로아야, 그러면은 팥죽할멈과 호랑이는 무슨 얘기야?
아빠가 찾아볼게.
그것도 얘기 좀 들려줄래?
응, 그러면 생각해야지 너가 알려줄 수 있어.
응. 뭐라고?
누구한테 말을 해야지.
알려줘. 팥죽할멈과 호랑이 이야기 해줘.
팥죽 할머니가 팥죽을 하고 있었어.
응. 어, 팥죽을 만들고 있었어?
응, 그래서 호랑이가 와서 깜짝 놀라가지고 울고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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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가 울었구나.
응, 응.
잡아먹히는 줄 알고. 어, 그런데
호랑이가 나타났다.
호랑이 나타났어.
어, 그러면
어흥 하면서 할머니가 너무 깜짝 놀랐겠네.
응, 응, 괜찮아.
어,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귀엽게 해보자. 호랑이 귀여운 목소리로 하면 안 무섭잖아. 어흥, 내가 나타났다. 그랬어? 어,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그래서 팥죽 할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 울, 울고 있었어.
응, 어, 어, 그래서?
그래서 호랑이가 다시 나타났어.
다시 나타났어? 그래서?
그래서 호랑이가 팥죽 할머니가 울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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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었어.
눈물이, 눈물이, 눈물이 이렇게 떨어졌다.
눈물이 펑펑 나왔겠다.
음,
호랑이가 나타났다. 호랑이가 팥, 팥죽도 먹고, 할멈도 먹고, 응, 팥죽도 먹었다.
어, 할머니 먹었어? 어, 응. 그래서 어떻게 됐어?
팥죽 할머니가 울었다.
어,
눈물이 났다.
어,
그래서
어. 그 다음 얘기 엄마가 할 것 같아. 호랑이가 나타났다.
호랑이가 팥죽을 먹었다.
어, 어,
그래서 호랑이가 아파서 울었어. 팥죽 할머니가 때렸어. 그래서 배가 아파지고 병원에 갔다.
어, 어. 병원에 갔어?
응, 아파서.
그래서 어떻게 됐어?
호랑이가 엄마 어떡해.
안 와.
호랑이가 팥죽 할머니를 꼭 담벼 먹어야 그랬다.
아, 어,
그래서 팥죽 할머니가 울었다.
어.
응. 울었어? 어떻게 울었어?
호랑이가 나타났다.
응, 응,
다시 나타났다. 탕후루 다시 나타났고.
응,
응. 도깨비 감투 얘기는 무슨 얘기야?
어,
응,
나무꾼 아저씨가 되고 있었다.
응.
숨어 있었다.
응,
숨어 있었어.
아니, 도깨비가.
아, 도깨비가?
어, 팥죽, 호랑이가 나타났다.
어.
응.
어떤 선물일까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야?
감사합니다. 어, 로아 소리 지르네.
어, 로아, 소리 지르면 안 돼.
자, 팥죽 할머니 책이.
우와.
오잉?
짜자잔.
팥죽 할머니 책 위에 있네.
그러네.
이거 읽어주세요.
어, 아빠다.
팥죽 할멈과 호랑이 드디어.
아빠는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보자. 팥죽 할머니가 호랑이 떡.
또, 또.
옛날 옛적에 깊은 산골에 팥죽을 아주 잘 쑤는 팥죽 할멈이 살았어요. 난데없이 오후 하는 거예요. 어이구머니야 하면서 할머니를 잡아먹으려고 했어요. 호랑이님, 나를 지금 홀랑 잡아먹지 말고 동짓날 팥죽 써먹을 때까지만 기다려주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도깨비 감투는 어디 갔죠?
도깨비 감투는 저기 있어요. 이거 보고.
로아는 호랑이가 나타난 것까지만 재밌나 봐.
울어, 울어.
오, 이제 동짓날에 할머니가 팥죽을 쑤고 있었어요. <laughs> 이제 호랑이가 날 잡아먹으러 오겠구나.
방에, 배, 방에 계세요.
아, 할머니. 어, 할머니가 팥죽을 너무 맛있게 써서 친구들이 다 먹었네.
불.
알밤이 야! 하고 우리 할머니 괴롭히지 마!
아, 하, 어, 우리 할머니 괴롭히지 마.
하면서 어, 아유, 괴롭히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음, 호랑이 살려! 하면서 친구들이 또 쫓아냈네. 할머니를 도와줬어. 할머니가 맛있는 거를 나눠주니까 친구들이 할머니를 도와줬나 봐.
도깨비 감투.
도깨비 감투. 농부는 농부 아저씨가 일을 제대로 안 하네.
농구 아저씨.
나무 아저씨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나무꾼이라며, 로아야.
뭐가 그리 힘들어? 나무를 한 도깨비가 나타났어.
음, 나무를 했네.
농부는 어, 깜짝 놀랐어요. 도깨비가 감투를 하나 줬어요. 도깨비가 준 감투를 쓰니까 농부가 안 보여. 하지 마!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마.
그래서 아저씨가, 농부 아저씨가 혼나지, 마을 사람들한테.
나 콩 사 먹고 있다.
오! 떡집에서 찰떡을 날름.
그래서 호랑이가 살고 있었답니다.
음,
그래서 호랑이가
음.
할머니, 할머니를 꼭꼭 삼키라고 했다가. 엄마 잘 보여, 안 보여?
잘 보여요.
잘 보여. 너무 잘 보여. 호랑이가 나타났구나.
팥죽 할머니가 팥죽하고 있었답니다.
아, 아.
호랑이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음,
알밤아, 이렇게 울고 있니? 내가 좋아질까? 호랑이 오지 말고 할까? 오라고 할까? 오지 말고 할까? 팥죽 할머니 방에 계세요. 그래서 알밤, 너 때문에 괴롭히지 마! 이렇게 해요.
음,
박치기도 했지요.
음,
냄비도 박치기도 했. 물고기가 찾아보고 있었답니다.
음.
이렇게 할머니도 좋았지만 그거가 이렇게 꽈당했답니다. 끝이요.
짜자자자자잔. 짜자잔. <laughs> 무슨 책이야?
<laughs> 탕후책.
상어책! 로아가 엄청 갖고 싶어 했지, 상어책.
예, 예, 예.
예, 예. 으악, 상어다!
이거, 이거. 상어다. 상어 물치다.
상어를 물리치자, 그랬어?
응.
음,
상어 물치다.
물리치자.
물쳐.
드디어 상어책이다.
상어가 나타났어요.
상어가 나타났어요. 흐흐흐흐. 상어가 뭐라고 하고.
조용하던 바닷속 티끌티끌.
아, <laughs> 그런 말이 나와?
네.
한번 열어볼까? 음,
커다란 상어가 나타났다.
그렇다.
가자미.
가자미도 있네. 오, 진짜 조용하던 바닷속이 시끌시끌 이렇게 써있네?
응. 잡아먹을 거.
어, 맞아. 누구부터 잡아먹을까?
고래.
어, 고래!
고래.
바로 고래였지! 그랬더니 상어가 <laughs> 입을 진짜 이렇게 했네.
이거 이렇게 했다.
함께 힘을 합치면 다행이다.
다행이다.
우리 물고기들 참 대단하다.
이거는